정부에서는 재확산 조짐을 보이는 코로나 십구를 꺾기 위한 방침을 마련했습니다. 이로써 새내기 미리 배움터의 대면 진행은 불가능하게 됐습니다. 이다경 기자입니다.
코로나십구 감염병의 재확산에 대한 우려로 정부는 사회적 거리두기 지침을 계속해서 재편하고 있습니다. 거리두기와 오 인 이상 사적 모임 금지는 계속되고 있습니다. 각종 친목 도모 모임과 행사를 자제하라는 정부의 권고입니다. 이 가운데 새내기 새로 배움터 및 미리 배움터의 대면 진행은 불가능하게 됐습니다. 단과대 차원에서는 온라인 새로 배움터, 필수 정보 전달 행사, 자료집이나 별도의 영상 제공, 과별 온라인 행사 등 새로 배움터를 대체할 방법을 찾고 있습니다. 간호대 비상대책위원장 정유리 씨는 정보 전달 측면에서 대면과 비대면 행사의 차이가 크지 않을 것이라는 의견을 밝혔습니다. 하지만 비대면 대체 행사가 충분할지에 대한 우려도 있습니다.
온라인 상에서 처음 만나다 보니까 좀 얼굴을 보고 이런 유대감이 좀 떨어지는 것도 걱정이 되는데 그걸 이제 커버하려고 카메라를 어, 켜달라고 부탁한다던가 이러면 조금 그 강제적으로 느껴지고, 일단 이공도 오티를 제대로 안 해봤기 때문에 어떤 게 좀 새내기 입장에서 가장 필요하고 가장 도움이 될 수 있는지에 대한 좀 사전지식도 많이 부족해서.
새내기 새로 배움터 대면 시행이 어려운 상황에서 새터 대체 행사를 어떻게 진행할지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KUTV 뉴스 이다경입니다.